자, 오늘도 골린이, 골린이, 골린이 아니잖아, 이제.
네. 프로, 제 프로.
네, 네, 네.
오늘도 제 프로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도 채프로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수!
저번 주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저는 요즘 그냥 이제 다음 학기에 해야 될 자료들 하고 있고, 지금 여러 가지 막 지금 하느라고 뭐 엄청 바쁘네요. 우리 은경 씨는?
저는 이제 명절이어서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고.
네. 네. 아니, 잠깐만, 잠깐만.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좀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한 번 더 이야기해 보세요. 눈 감고 한번 들어보세요. 네.
저는 왜요?
목소리가, 목소리가 바뀌었잖아.
<laughs>
누구 생각나는 사람 없어요? <laughs> 이 목소리만 들으면?
우리 세대만 아는 사람이야.
<laughs> 누구, 누구냐?
우리 세대만, 우리 세대만 알아요.
아, 우리 분명히, 그러니까 은경 씨하고도 이제 우리가 열 번 정도 지금 촬영을 했었잖아요.
아니, 감기가 걸렸어요, 제가. 네. 네.
수많은 시간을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예, 저때, 예, 심하게.
그러니까요. 그 열 번, 아니, 제가 십 년을 했는데 십 년 한 것보다 이 십 회 한 게 더, 네.
아, 오늘 시점에서는 우리가 막 뭔가 새로운 걸 더 배우고 이렇게 하는 것, 뭐 골프가 끝이 없, 없긴 하지만 그런 것보다도 아, 우리가 지금 했던 거, 처음부터 짧은 어프로치부터 하면서 우리가 했었던 거, 응, 간단간단하게 하나씩 하나씩 짚어가면서, 예, 한번 시작해 봅시다.
처음부터. 네. 네.
네.
쳐볼까요?
응.
네. 한번 쳐볼게요.
음. 아, 아, 확실히 좋아졌어요. 확실히 좋아졌어요.
어, 이건 뭐 시청자분들이 보셔도 아, 아실 거예요.
예. 어우, 예.
확실히 좋아졌다는 걸.
공 가는 것도 그렇고,
그립 잡는 거를 계속 유지를 잘하고 계세요?
뭐 그래도 나름, 예, 뭐 제가 봤었을 때는
네.
본인 원래 편한 그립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만치 했는데 이제 다시 돌아갈까요?
네, 돌아온 것 같아요, 솔직하게.
<laughs> 원래대로?
한번 봐주세요.
예, 근데 내가 봤었을 때는 그렇게 그립 이상하게 잡지 않는데. 예, 그래, 괜찮았어요. 그때는 이렇게 잡았지.
네.
자꾸 잡고 오른손은 어떻게? 그때 이렇게 잡았던 것 같아, 내 기억에.
어, 어, 맞아요. 음.
이 왼쪽 엄지손가락도 이렇게 되게 앞쪽으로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해서 잡고 있고 당겨 잡으라고 내가 이야기해서 여기 붙이라고 했었는데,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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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느낌 있어. 맞아요. 그런 이게 훨씬 편해요, 지금은.
있어요. 지금 이제 이게 편한 거죠.
네.
예.
네.
그립은 되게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립은 정말, 근데 골프 진짜 정말 그립 중요하거든요. 그립 모양 따라서 뭐가 달라지냐 그러면 방향.
방향.
그 전에 뭐가? 클럽 페이스.
아.
페이스예요. 예, 클럽 페이스 면, 페이스 면이 내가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 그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 페이스가 열리고 닫히고는 그립에서 되게 좌지우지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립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자기만의 그 그립 잡는 딱 기준이나 그 룰이 확실히 있는 게, 그날 그날 딱 이 내가 손바닥의 감각이 좀 이상하더라도 그걸 빨리 수정하고 내가 제대로 잡을 수 있으니까 꼭 그거를, 예, 그립은 그렇게 해주면 좋다.
음. 음. 네.
오른쪽 엄지손가락 홈이 요렇게 맞물려서 잡으면 좋아.
음.
예.
어프로치 진짜 이십 미터.
<laughs> 무슨 아파트 무슨 오늘 무슨 뭐 시험 시험 어, 이 소리가, 예.
원래는 제가 맨 처음에 어프로치 할 때 저는 항상 이렇게 다리 모으고 이렇게 했어요, 어프로치를.
<clears throat> 음.
근데 이제 프로님 알려주셨죠.
약간 스탠스는, 네, 스탠스 어떻게?
스탠스 벌리고
뭐에 따라 벌리라 그랬어요?
거리.
거리.
네.
그렇죠. 거리에 따라 볼하고의 간격도 그렇고 스탠스의 넓이도 그렇고 항상 거리에 맞춰서 어느 정도 이게 비례를 해야 된다.
네. 네. 음흠.
예, 짧은 걸수록 스탠스가 좁아지고, 예, 멀수록 간격도 멀어지면서 스탠스가 넓어져야 되고.
음흠.
어프로치 할 때 뭐 기억나요?
어프로치 할 때요?
예.
원래는 제가 얘, 아시죠?
원래 모르지. 무슨 우리 시험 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긴장했어?
공이 왼쪽, <laughs> 공이 왼쪽으로 가서?
예, 우리 오늘 우리 하리스 씨가 되게 긴장을 하셨어요.
<laughs>
<laughs> 오늘 특별 출연 하시느라고. 예.
어프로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였죠?
그걸 은경 씨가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네.
예.
총정리, <laughs> 총정리 시간.
총정리 시간이니까, 예, 오늘 뭐든지 오케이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 삼각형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삼각형 유지하는 거.
예, 이제 생각났죠.
네, 회전.
예. 회전?
음.
음. 그렇죠. 더군다나 은경 씨, 우리 딸의 그 약점이라든지 제일 단점이라는 거는 회전을 잘 안 하려고 그래요.
Yes. 음.
예. 그러니까 평, 예.
팔로 쳐.
평상시 때도 이렇게 날씬함을 유지하는 이유는 먹지도 않고 뭐 그렇게 크게 안 움직여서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살이 안 찌더라고, 우리 딸이. 예. 그래서 골프까지도 안 움직이려고 해요. 뭘 아무것도. 그래서, 예. 근데 골프만큼은 어떻게?
회전.
회전. 그립 끝이 어떻게 내 배꼽이랑 같이 항상, 예, 회전. 양쪽 어깨랑 그립을 이렇게 연결한 삼각형이라 그러거든. 어우, 완전히 회전이 엄청 잘 돼, 지금 같은 거는. 예.
잠깐만, 자신만의 루틴 기다려봐. <laughs> 루틴.
<laughs>
<laughs> 왜냐면 제가 지금 연습을 안 하고 와서 지금 바로, 바로 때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아, 저 연습하고 있을게요. 넘어가, <laughs> 넘어가 주세요. 아, 넘어가 볼게요. 어.
아니, 점점, 점점 치매치세요.
어. 어.
우리가 그 큰 풀스윙 했었을 때의 제일 문제점 뭐였었죠?
백스윙이었죠.
백스윙?
네.
네.
제일 도움됐던 연습이 있으세요?
나는 이거 클럽 잡고 이렇게 왜
네.
네, 네, 네.
이게, 이게 제가 왜냐면 여기가 어깨가 같이 안 돌아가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안 돌아가지. 맞아요. 맞아.
팔만 이렇게 올-, 올리는 땡 스타일이었는데 이제 이게
그게 어떤 연습 통해서?
바로 이것이죠.
그렇죠. 이렇게 수평으로, 그죠?
<laughs> 네.
예. 그걸로 만드는 수.
이거, 이거 많이 하세요, 여러분. 이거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예, 많이. 예. 이거 하고, 그 다음에 팔로우 할 때도, 예, 같이 만세.
네.
예. 클럽을 이렇게 가지고 내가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야.
자, 우드 그 다음.
이 우드만 잡으면 뭔가 자신감이 확 생기는가 봐요. 예. 특히 긴 채, 긴 클럽으로 갔었을 때 우리가 짧은 채들은 상하체 분리가 그렇게 잘 안 돼도 사실 상체로만 이렇게 쳐도 짧은 클럽들은 맞아 나가거든요.
네.
이런 긴 클럽들 같은 경우에는 상하체 분리가 확실히 해야 돼요. 긴 클럽을 칠 때도 우리가 몸을 제자리에 어느 정도 내가 어느 위치에다 빨리 써놓고 내가 딱 잡아놓은 상태에서 클럽이 따라 들어와야지만이 긴 클럽들도 보면 내가 더 훨씬 공을 잘 감을 수도 있고 릴리스를 잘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하체 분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예, 꼭 기억해 주시고 하는 거
음, 이게 그거잖아요. 여기 끈 묶고 했었던 거.
했었죠.
네, 네.
우리 끈 해가지고 왜 밴드 해가지고 그거 했었을 때 우리 은경 씨 느낌 잘 왔었잖아요.
아, 아, 아.
예. 아, 이런 거구나 했을 때 그런 끈 묶고 하는 연습들, 예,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몸은 가되 내 손이 여기서 더 이렇게 더 뒤에서 따라 들어가야 돼.
음.
드라이버로 넘어갈까요?
네.
네. 어, 빠름빠름 오늘 좋은데요?
어우, 속전속결.
네.
뭐 이제 너무 뭐 다 기억하고 있었어. 우리 은경 씨가, 우리 딸이 와 이렇게 발전했어요.
와, 보이시죠?
오, 야.
뭐, 기본이죠. 십 회 레슨 끊으세요, 여러분. 십 회 레슨.
<laughs> 와, 캐리만 지금 백이십 미터가 갔어요.
<laughs>
탄도가 낮게 갔기 때문에 당연히 백이십 갔다 하더라도 뭐 런까지 다 하면 한 백오십 미터.
음,
우리 처음에 왔었을 때 뭐, 뭐 두 자리 숫자에서, 예.
구십, 뭐, 백 사이였죠. <laughs>
모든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제일 비중을 많이 두고 있는 부분들이 비거리잖아요.
음, 맞아요.
사실상. 예. 비거리라는 게 헤드 스피드가 올라간다고 해서 비거리가 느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전혀 상관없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어,
예. 근데 그 스피드라는 게 헤드 스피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볼 스피드예요.
어,
볼의 스피드가 늘어야지만이, 높아져야지만이 공 거리는 넘어갑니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전제 조건이 하나 붙잖아요. 중심에 맞아야죠.
어.
예. 근데 우리가 헤드 스피드만 빨리 되려고 하면 중심에 맞나요, 안 맞나요? 안 맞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그래서 그것만 잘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거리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늘릴 수 있어요. 뭐 이십 미터 늘었다, 오십 미터 늘었다 광고 보시고, 예, 그거 하지 마시고, <laughs> 예, 예, 그리고, 예, 뭐 그것도 있고 뭐 새로 나온 드라이버가 오십 미터 더 나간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세상에.
<laughs> 저 그거 사고 싶어요. 손목, 손목 감으면 뭐 이십 퍼센트 늘고 뭐 이런 거.
예, 그런 게 어디 있냐고요.
<laughs> 아, 뻥이에요.
중심 못 맞추면 끝이죠.
음,
중앙에 맞춰야죠. 이 중심점은요, 클럽에 있을 때 이 점이에요. 중심점은 점밖에 없어요. 딱 한 점이 있어요. 진짜 우리가 말하는 이 내 옆에 있는 이 점보다도 더 작아요.
음.
이제 어떤 박사님이 이야기하시길 거기를 맞을 확률이 아마추어는 사만 분의 일이래요.
한 번쯤 한번 맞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그 스윗스팟에 맞기는 쉽지는 않긴 하지만 그 결국 거기에 맞추려면 뭘 해야 돼요?
<laughs> 음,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
내가 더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을 하면 비거리는 같이 는다. 만약에 잘 휘두러진다라고 했었을 때는 소리라든지 이런 소리가 나고, 은경 딸의 피칭에서부터 드라이버의 변천사를 제가 한번 오늘 딱 봤는데 와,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음, 뿌듯해요.
예, 박수!
<laughs>
오늘 특별히 출연해주신 우리 하리수 씨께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유, 뭐 그런 짤막짤막한 시간이긴 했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결국은 골프 이제 계속 그거의 반복이에요.
<laughs>
그걸 계속 본인이 이제 얼마만큼 열심히 이제 노력하고 하는 건데,
오늘 이렇게 치니까 또 의욕이 끌어올랐어.
아, 그러니까, 예, 정말
베트남 계실 동안 저는 아주 네, 빡훈을 해가지고 다음까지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아, 아쉬워.
와! 화장도 했어요. 오늘 마지막, 마지막 날이라고 안 좋은 댓글도 막 많던데. 너무 민망하잖아. <laughs> 아, 그런 거 좀 지워주세요.
아,
왜 이렇게 하트를 누르세요?
대결 상대를.
네, 어, 드디어 대결 상대.
올 거예요.
<laughs>